학생이든 그 직장 직원이 이렇게 뽑을 때, 사람을 뽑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이 그가 제일 기뻤을 때, 또 그때 참 좋았다. 그런 기억이 그 향수라는 게 있었느냐 없었느냐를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말씀하셨는데, 그럼 보통 우리가 뭐 맨날 뭐 나 때는 뭐가 좋았는데 좋았는데 그런 얘기 하면은 우리는 보통 뭐 꼰대, 뭐 옛날 나 때는 나 때는 그런 거 하는 사람들 좀 뭐 밥맛이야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그것과 좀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라떼라고 하는 건요, 아, 우리 때는 이게 참 좋았어가 아니라 우리 때는 이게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안 일어나는 거야. 좀 달라요. 네. 그러니까 우리 때는 아이스크림 되게 막 설탕 많은 거 있었는데 그거 되게 맛있었는데 이거는 사람들이 싫어하지 않아요. 그래요? 그때 그런 게 있었구나. 근데 이게 아니라 우리 때는 애들이 예의가 발랐는데. 그럼 뭐예요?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 예전에 내가 있었던 거에 의해서 계속 있었으면 그건 안 일어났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강제적으로 뭔가 하여튼 주입하기 위해서 옛날을 가져오면, 옛날을 인용하면 그게 라떼는 말이죠. 근데 야, 예전에 우리 그거 할 때 해가지고 너무 그때 같이 막 MT 가서 너무 재밌지 않냐? 그럼 이거는요 전혀 불편함 없이 들어요. 전혀 불편함 없이. 그 다음 결론이 근데 니들은 왜 그래? 이게 싫은 거죠. 그렇죠? 향수, 특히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그 향수는 예전에 누군가와 협동하고 힘을 합쳐서 뭔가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그때에 대한 향수가 있는지 없는지를 꼭 봐요. 왜냐? 심리학자들이 한 연구를 보니 그게 바로 다음 협동을 만들어내는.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그냥 무조건 좋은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예전에 우리가 MT를 갔는데 친구들끼리 6명이서 힘을 합쳐서 우리가 뭐 하나씩 가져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가지고 텐트도 이렇게 힘을 쳐서 그날 그래서 너무 재밌게 놀지 않았냐? 그러니까 예전에 좋았던 일을 물어보는데 거기에서 협동이 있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겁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있다면 가산점 준다는 거예요. 되게. 왜? 그게 다음 협동을 위한. 대학원에서도 협동을 많이 해야 되니까요. 다음 협동을 위한 에너지라는 게 굉장히 대부분의 많은 연구에서 밝혀지고 있어서 그런 얘기를 썼습니다.
네. 야, 그렇군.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통상 돈을 많이 가지려는 것도 돈을 가지면은 이제 뭐 자기가 원하는 것도 살 수도 있고 자기가 원하는 집에 살 수도 있고 뭐 여행도 갈 수도 있고 이제 선택지가 많아지고 다양해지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돈을 벌려는 어떤 이제 그런 것도 강할 텐데요. 그런데 이제 교수님 여기 지혜 심리학에서 보면은 선택지가 너무 많고 대안이 많으면은 오히려 만족도가 떨어진다 이랬어요. 진짜 그럽니까? <laughs>
특히, 아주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물건이 아닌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게 1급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미국 교수님, 여자 교수님 하나 한 분이 계신데 제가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의 아주 전설적인 연구죠. 근데 이게 핵심은 뭐냐면 결정을 내린다는 게 정신적 에너지를 엄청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대안이 많으면 사람들이 결정을 못 내립니다. 네. 맛집의 음식의 메뉴가 하나밖에 혹은 두 개밖에 없죠. 그 결정의 양을 줄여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정이 그만큼, 이거는 메뉴가 많거나 대안이 많으면 사람들이 안 좋다라고 하는 표면적으로 이해하시기보다는 저는 꼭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정이라고 하는 건 사소해 보여도 엄청나게 에너지가 많이 필요한 일이다. 그러니까 지쳐있는 상태에서 결정하려고 하지 말자. 네, 사실은 이게 더 이 얘기로부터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지쳐있는 상대방에게 여러 가지 대안을 주면서 결정을 강요하지 말라. 또 이런 것도 있죠. 중요한 결정을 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중요한 또 다른 결정을 연속적으로 하지 말자. 네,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전략적으로 이해를 하시면 어떨까. 그럼 또 우리 일상생활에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훨씬 이해가 더 되네요.
네, 네.
그리고 또 한국은 이제 서열사회라고 그러는데요. 대학도 1등부터 이제 줄 세우기 뭐 하고 직장도 연봉에 따라서 늘 요즘에 왜 그렇게 저도 기자지만 요즘에 신문에도 맨날 그렇게 뭐 <laughs> 연봉 1억 이상의 뭐 기업, 공기업 뭐 이런 게 얼마나 또 많고 그래서 이제 뭐 1등만 기억하는 더러운 사회라는 둥 뭐라는 둥 뭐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그러지만은 이제 김경일 교수님은 이제 책에 보면은 실험 결과들 보면은 그 훨씬 더 뭐 아이비 리그라든가 유명한 대학에서 꼴등하느니 석고리보다 닭대가리가 나은 게 실험 결과상의 결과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실제 그런가요?
아, 네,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럼요. 그건 우리나라에서도 다 나온 거고. 네. 우리가 안 보려고 하는 건 더 죽어도 안 보려고 하니까 그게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평균의 착시만 자꾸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요. 70세인 분과 90세인 분이 앉아서 저녁 식사를 하면 그 모임의 평균은 80이죠. 80입니다. 근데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죠. 80세는. 그러니까 어느 대학 출신이 어떻게 하고 있다. 평균의 자료를 든다는 건 실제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하버드 하위 30%보다 소위 말하는 미국 남부의 평범한 대학, 중위권 대학의 상위 30%가 압도적으로 SAT 들어갈 때 SAT 점수는 물론 하버드가 더 좋았겠지만 졸업할 때는 압도적으로 그 중위권 대학의 친구들이 더 뛰어난데 그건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쉽게 볼 수 있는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주도성이에요. 주도성. 내가 어딘가에서 계속 하위권으로 터진다는 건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얼마나 나쁜 느낌이에요. 자기를 무력화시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주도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20대의 주도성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 내가 남들을 내 마음대로 좌지우지한다라는 게 주도성이 아닙니다. 하면 바꿀 수 있다. 내가 노력해서 어느 정도는 바꿀 수 있다. 내 삶을. 그런 거거든요.
그런데 그게 너무 집단에서 처지기 시작하면 그런 생각을 가지기가 힘들어지죠. 네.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에 많은, 특히 외국에 있는 교민분들께 많이 이런 조언 드려요. 내 아이의 점수로 최고로, 주식 투자하는 것처럼 제발, 주식 투자는 뭡니까? 적은 금액으로 이익의 극대화죠. 그런 식으로 내 아이의 인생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내 아이 점수가 이 정도고 내 아이의 포트폴리오가 이 정도면 이걸로 갈 수 있는 최대한의 학교를 자꾸 보내려고 그래요. 그럴수록 아이는 하위로 밀릴 가능성이 커지죠. 그럼 아이는 점점 더 주도성을 잃어버리겠죠. 그렇죠? 왜 그러냐는 거예요. 그러냐는 겁니다. 그러면 내 아이의 주도성을 잃지 않을 학교에 보내야죠. 그렇죠? 그런데 이미 다 어떤 대학을 졸업해도 기업에서 어이구 예전에는 그런 명문 대학을 졸업하셨습니까? 어서 오십시오. 이런 기업 없잖아요, 이제. 그래서 국가대표급 스펙으로도 취업 못한다는 시대가 왔다면서요.
그러니까요.
근데 왜 그거에 더 집착을 하냐는 거예요. 아이가 주도성을 가지고 다양한 사람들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보내야 되죠. 네, 약간의 평균적인 이점은 여전히 좋은 대학을 나온다는 게 유리하게 넓히고 있는데요.
예. 예.
근데 이젠 사실은 그것보다 훨씬 더 강한 요인들을 많이 누릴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은 그 요인들을 누릴 수 있는 환경으로 내 아이를 보내야 되겠죠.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네.
김 교수님 이제 올바른 답을 찾기 위해서 질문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중동전쟁에서 작은 나라 이스라엘이 중동의 큰 나라들과 벌인 이제 중동전쟁에서 승리한 이유가 작전 회의에서 던진 질문에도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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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요.
예.
첫째는 뭐냐면, 이거 왜 하는지 아무도 모르고 회의 들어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거 왜 하는지. 그래서 아까 제가 이러잖아요. 심지어는 그래서 그 회의의 주인공이 나다. 이거 나 때문에 하는 회의다. 이거를 먼저 얘기해주면, 그러니까 나한테 도움될 만한만 얘기하죠. 이런다니까요. 연구원들이 농담으로, 야, 오늘 야, 이거 나를 위한 회의야. 나 다음 주에 총장님 만나. 나 그 양반한테 얘기할 거 필요해. 너희들 머리 쪽쪽 빨아내고 싶어. 다 내 걸로 만들고 싶어. 이러면 애들이 딱 이럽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게 뭔지를 알죠. 필요한 게. 미사여구가 사라지는 거예요. 교수님, 이러면 총장님한테 이쁨 받을 거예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왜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얘기하지 않으니까, 그런 얘기를 서로 주고받지 않으니까 회의가 길어지는 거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네.
겉도는 거지, 겉도는 거지.
근데 왜 하는지를 얘기하려면 이게 칠판이 작아야 돼요. 칠판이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 개요, 현 상황, 날씨 다 적게 돼 있어요. 칠판이 크면. 실제로 이스라엘 군은 그때 중동전쟁 당시에 가로 40, 세로 30 정도 되는 작은 석판만 가지고 회의하게 아예 규정을 만들어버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예요? 중요한 거 3개만 쓰죠. 그럼 거기서 뭐가 나요? 왜 하는지가 나오죠. 네. 그러니까 decision, 결정도 빨랐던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저는 가끔 중요한 회의할 때 종이를 A4지를 한 반이나 심지어 4분의 1로 잘라가지고 툭 던져주고 그것만 가지고 메모하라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 핵심만 가져가거든요. 핵심만. 그런 여러 가지 사소해 보이지만 그런 넛지들이라고 합니다. 넛지. 네, 그러니까 살짝 뭔가를 바꿔서 혹은 원하는 결과를 얻어내는 거잖아요. 이런 넛지들이 잘 발달됐는데 이때 이런 넛지들을 열심히 연구했던 미국의 이 연구자들이 이 미국 대학으로 옮겨서 이 인지심리학자들로서 다 꽃을 피웠어요. 꽃을, 네, 카네만, 뭐 뜨벨스키, 뭐 이런 많은 사람들이. 네.